창피함이 낳는 것들. 일. 혼자서 해결하려고 한다. 이. 잘하는 일만 한다. 삼. 할 수 있는 척한다. 사. 새로운 일을 시작 못한다. 오. 나도 모르게 아는 체한다. 나카가와 료 작가의 창피하지만 일단 해봅니다 에 나오는 내용입니다. 창피함을 느낄 필요가 없는 일들의 창피함을 느끼면 결국 자신에게 마이너스가 됩니다. 타인에게 도움을 받는 것은 창피한 일이 아니에요. 도움이 필요할 땐 받는 겁니다. 인간은 모든 걸 혼자 해결하는 존재가 아닙니다. 서로 도움을 주고받으며 살아가요. 서투르고 잘 못하고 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싫어 잘하는 일만 하고 새로운 일에 도전을 하지 못한다면 과연 누구 손해일까요? 온전히 내 손해입니다. 늘 새로움을 추구해야 성장 발전할 수 있어요. 미숙함, 익숙하지 않음, 어려움, 실수를 창피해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마세요. 하던 일만 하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지 못하는 게 창피하고 두려운 일입니다. 어떤 일이든 시작과 처음은 있는 법. 일단 시작하고 하다 보면 익숙해져요. 익숙해지면 수월해지고 탁월해지죠. 그러니 가리지 말고 일단 해보세요. 모르는 건 창피한 게 아닙니다. 모르는 걸 감추고 아는 척하는 게 창피하고 추해요. 때론 위험하기까지 합니다. 모르는 건 모른다고 말하세요. 모르면 물어보세요. 모르면 배우고 공부하세요. 다 알면 인생이 무슨 재미가 있나요? 모름을 앎으로 채워가는 즐거운 과정이 인생입니다. 글 쓰는 수의사 투더문이었습니다. 같이 함께 멀리 갑시다.